71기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71기 모두를 위하여 화이팅! 전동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마 물항나 저구리가 구변비에 쳤는구려. 왕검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우레소 소리에 찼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재미가 없네요. <laughs>
우리 71기가 한자리에 모여서 교육을 받은 지 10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 많이 아쉽고 많이 배우고 갑니다. 고객이 집수리 요청이 왔을 때 방문 상담이라든지 시공 일정 등을 고객과 상의해 가지고 시간 약속을 잘 지키겠습니다. 둘째는 고객에게 신뢰할 수 있는 집수리 기술자가 되겠습니다. 고객이 다시 부를 수 있게끔 집수리에 대해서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노력하겠습니다. 첫째로는 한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이다 생각하고 AS 없이 신속하게 빠르게 친절하게 시공하여 드리겠습니다. 제가 교육을 받으면서 이렇게 좀 느낀 것은 여러분한테 많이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해서 장점들을 제 것으로 만들겠습니다. 음성에서 에어컨 하시는 사장님은 블로그도 잘 쓰시고 지금 현업에서 종사하고 앞으로 이제 여기에서 종목을 추가해서 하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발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광희 사장님은 지금 여기서 교육을 받고 나가시면은 회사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참 감동적인 거를 느꼈는데 그 서비스 마인드, 지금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상당히 마음에 저 들었습니다. 그것을 제가 배우고 가겠습니다. 우리 총무님은 집수리 기술자로서 지금 아주 완벽한 <laughs> 준비가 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현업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최대한 빨리 자리를 잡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반장님, <laughs> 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영업해야 될지. 근데 많이 고민하다 보면은 머리가 아파져요. 그 머리가 아프다 보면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닥치는 대로 닥쳐가지고 하면은 나중에 문제 해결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결책은 저희 단톡방이나 전체 동문 단톡방에서 그 해결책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질르세요. <laughs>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 제일 멀리 오신 분 사장님은 제가 볼 때는 뭐 기초적인 지식도 많고 관련 업계 있었고 또 그다음에 현장 경험도 있고 부동산에서 뭐 마케팅 이런 것도 잘 하실 거라 생각해서 뭐 열심히 하시면은 부산에서 최고 가는 기술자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이현철 사장님은 뭐 매세 긍정적으로 열심히 하시는 게 옆에서 제가 많이 봤습니다. 텐션도 좋고 인상도 좋으셔가지고 뭐 영화 보고 뭐 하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제일 연세 드신 연배가 드신 분은 참 그 연배에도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저도 60대지만은 본받아서 저도 다시 한번 집수리에 대해서 열정을 한번 불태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 막내 기수는 화이팅이다. 뭐 지금 젊은 나이에 이것저것 많이 체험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든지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만약에 집수리를 한다면은 강쌤 원장님 이후 3년 안에 TV에 나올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교육받는 동안 너무 잘 배웠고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생활하는 데 유용하게 기술 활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열흘간 정말 잘 배웠습니다. 교보재, 그리고 저 품격 있고 아주 알찬 교재, 그리고 아주 실력 있으신 강사님들, 예, 그렇게 다 잘 와주셔가지고 정말 재밌게 잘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번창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71기에서 많은 동기들과 함께해서 즐거웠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배운 것을 현장에 나가서 많이 실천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많이 배우고 여기 동기 형님들, 여기 강사진들 많이 도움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열심히 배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아쉬움이 좀 남지만은 열심히 배워서 다음 달부터 현장에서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71기 이정훈입니다. 여기서 와가지고 많은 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2주 기간이 너무 짧기는 했지만 앞으로도 이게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제 일을 하면서 여기 동기분들과 더 소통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갑자기 말.
장갑 챙기시고요.
자, 한 줄로 서주세요. 사진 찍겠습니다. 밀착 좀 해주세요. 밀착.